네, 옆에 화면이 있어서 좀 넘어갈게요. 제가 몽골에서 멋진 분들을 만나서 이 본사 자료를 보여드렸어요. 본사 자료를 보여드렸더니 이분들이 아, 정말 한국 가고 싶다. 한국 이번에 우리 테르겔 팀장님이 석세스 아카데미에서 한국 드림투어 온 거를 막 엄청 자랑했어요. 너무너무 부러워하고 한국 가고 싶어하고 그럽니다. 본사 자랑을 저는 해외 가면 너무너무 합니다. 이 정말 대한민국의 구글 이상의 기업이 될 애터미 본사를 저는 밖에 가면 대단히 많이 자랑을 하고요. 그리고 네, 제가 조금 넘어가겠습니다. 뭐 우리 지금 60세인 분은 앞으로 50년 더 살게 돼요. 예, 준비하시는데 이렇게 쉬운 애터미 문화 적응하시고 100터미 3개월 안에 쓰시고 내가 내 전문가를 어떤 부분을 만들어 보시고 그러면서 나 자신을 만드는 일을 매일매일 어제와 다른 오늘의 나를 만드는 일 너무나 중요하다. 이제는 정말 여러분들 위험한 시대로 가요. 제가 미국에 있는 우리 아이들에게 미국의 미래가 그다지 밝진 않다. 준비해라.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런데 한국이 굉장히 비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국의 애터미를 만난 걸 여러분들 큰 복이라 생각하시고 챗GPT 인공지능을 이길 수 있는 next platform business 애터미로 여러분들이 애터미가 경쟁력을 갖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애터미 안에 풍덩 발끝부터 머리끝까지 풍덩 담궈야 돼요. 다 안다 하고 다른 거 하지 마세요. 부탁입니다. 스폰서는 달립니다. 여러분들만 보고 가지 않습니다. 미국 로얄 마스터, 몽골 스타 마스터 왜 얘기했을까요? 스폰서는 눈에 불 들어온 사람을 잡고 갈 수밖에 없다. 예, 그걸 이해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쭉 이제 좀 가겠습니다. 애터미는 결국은 내가 잠자고 있는 동안에도 수입이 발생하는 이 말도 여러분들 10번 들은 사람과 100번 들은 사람 틀립니다. 반복하지 않는 프로는 없습니다. 얼마나 많은 축구를 뛰어서 축구 프로가 되겠어요. 여러분들 절대 빠지지 마세요. 이 쉬운 거 가르쳐주는 거 절대로 따라하세요. 예, 좀 넘어가겠습니다. 애터미는 이제 해외가 엄청나게 성장하죠. 이제 어제도 우리 노정구 단장님이 본부장 이상 운영위원회에서 중국을 열어라 했습니다. 중국은 어마어마합니다. 3년 만에 크라운 마스터가 나왔습니다. 중국의 어마어마한 시장, 저도 눈에 불을 켜고 지금 찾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마어마해질 거고요. 나는 이유를 대고 핑계를 대고 있는 동안 애터미는 무섭게 달려버리고 스폰서는 가버린다. 여러분들을 잡아주는 스폰서가 있을 때 스폰서를 그냥 확 잡아야 돼요. 예, 이렇게 어마어마해지죠. 이제 100개국 진출할 거고요. 애터미는 이제 좀 넘어갑니다. 오늘 사업 설명이 아니라 애터미는요, 굉장한 마력을 가진 회사예요. 뭐냐면 애터미는 지구촌에서 지속 가능한 기업이 되는 모델이 되어서 지금 영어, 독일어 지금 이렇게 다 러시아어까지 또 이렇게 몇 개 국어 번역을 하고 있거든요. 애터미의 시스템은 애터미 안에 있습니다. 제발 여러분들 길을 밖에서 찾지 마세요. 애터미가 무서운 기업으로 성장하는 거 몰라서 딴소리 하시면 시간을 잃어버립니다. 이렇게 해서 애터미는요. 애터미는 굉장히 뭐라 그럴까 마력이 좋은 승용차라고 보시면 돼요. 굉장한 파워를 가진, 힘을 가진, 지출이 적은 그런 기업이고요. 예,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부분들 좀 넘어가겠습니다. 애터미는 이제 뭐라 그럴까, 국내 기업과 경쟁하지 않아요. 세계적인 기업이 되기 위해서 만드는데 온 오프라인으로 가장 좋은 거 센터 출근. 방 안에서 있지 말고 지금도 파트너와 함께 센터에 있는 거 제일 좋아요. 그리고 많은 말을 하지 마세요. 이 시스템에 집어넣으세요. 가장 좋아요. 애터미 원본이, 애터미 시스템이 만들게 하는 게 최고 좋아요. 내가 데리고 앉아서 만들면 만드는 사람은 돌아보면 파트너 없어요. 많이 만드시기 바랍니다. 많이 시스템에 많이 들어가고요. 이렇게 좋은 binary plan이 완성된 binary plan은 전 세계에서 only one 애터미밖에 없다. 네, 이 그림 설명 많이 들으셨죠? global one market으로 가는 건 암웨이도 못했다. 수당에 상한선이 있기 때문에 내 수입은 안전하다. N가가 유지가 된다. 대단히 중요하고요. 클럽에 여러분들 빨리빨리 들어오시려면 뭘 해야 되는지 짧게 하고 마치겠습니다. 10분 내로 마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100만 갑을 하면서요. 지속적으로 만나는 거 웜 컨택, 아는 사람들 지속적으로 관리하세요. 저도 지금 100만 갑 일지를 여러분들 꼭 쓰셔야 돼요. 제가 오면서 제가 숙박했던 제가 몽골에 집이 있어요. 미치도 호텔 904호. 너무 좋아요. 가성비 높고 서비스 좋고. 거기에 서비스 좋은 젊은 여자분들 100만 갑 해가지고 6명을 유비탑으로 연결해 놓고 왔어요. 2명이 먼저 와서 스킨케어를 하고 그날 밤에 제품을 구매했어요. 100만 갑 입만 열면 다 만들어져. 중요한 건 오는 게 중요하지 않아요. 지속적으로 그분들을 계속 응대하고 후속하고 만나고 현장을 나가서 만나고 계속 지속적으로 접촉해야 됩니다. 아는 사람은 아는 사람대로, 모르는 사람 모르는 사람대로. 이거를 하지 않으면 일을 안 하는 사람입니다. 일을 현장에서 뛰지 않는 스폰서는 스폰지입니다. 자기가 일을 배우지 못합니다. 저도 100만 갑 하면서 너무 많이 배웁니다.
왜 박한길 회장님이 현장을 띄워주시겠습니까? 리더들이 뛰라고 뛰시는 거예요. 그리고 로얄들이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총장님, 제 친구가요. 너 로얄 마스터인데 왜 그렇게 현장을 뛰어? 매일 뛰진 않죠. 저 같은 경우 일주일에 2번 나갑니다. 제일 막내를 데리고. 그런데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 친구가 너 진짜 돈 버는 거 맞아? 그러니까 회장님이 이렇게 답했어요. 난 지금 2천을 벌지만 1억을 벌기 위해서 다이아몬드를 캐러 다니는 거야. 정답입니다. 저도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꾸준히 저는 지금요 100만 간 명단이 많아. 만날 시간이 없어서 애 터지게 지금 또 빨리 지금 남대문 시장도 나가야 되고 부산도 가야 되고 너무 바빠요. 만날 사람이 너무 많아. 만날 사람이 없다는 거는 내가 일을 안 하니까 돈이 안 돼. 저는 애터미에서 돈 벌 자신이 만만합니다. 만날 사람 너무 많아. 못 만나서 지금 시간을 못 내서 다 못 만나요. 많아요. 여러분들 나가면 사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접촉을 해라. 그 사람들이 거기 갔을 때 뭔가를 내 자신의 멋진 모습 보여주는 거 중요하고요. 가서 늘 내가 조금씩 조금씩 실력을 쌓아서 지속적으로 만나요. 그리고 컨셉을 잘 잡아요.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게 아니고 그가 듣고 싶은 말을 해주고 와야 돼요. 이 사람은 오늘 10분 미팅, 이 사람은 눈빛만 마주치기, 애터미 커피 가져가서 만나기, 이 사람은 30분 쇼도 플랜 하기. 이런 걸 다 전략을 짜서 가야 돼요. 한 사람 자꾸 너무 얘기 길게 해. 그럼 하나도 필요한 말 없거든요. 그래서 100만가 전 세계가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뛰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최소 그렇게 뛰어서 3개월 내에 10명, 20명의 핵심 리더를 스폰서에게 소개하고 같이 뛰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애터미 실무 회원 가입하고 뭐 PV 넣는 법, 계보도 보는 법, 뭐 고객센터 활용법, 그 다음에 나는 뷰티를 잘할 수 있어, 나는 헬스케어를 잘할 수 있어, 이런 것들을 내가 내 무기를 장착하는 거를 하셔야 돼요. 너무 쉽지 않아요, 여러분. 내 가게 차려서 내가 커피숍을 차려 적자 나면 은행 빚을 지고 빚쟁이 돼요. 애터미 그럴 일 없어요. 애터미가 작든 크든 일주일에 한 번, 이번 달은 내일 7일이죠. 직급수당, 후원수당 다 들어와요. 일주일에 몇 천만 원씩 들어오는 사람 많습니다. 애터미 안에서. 내일 7일은요. 직급수당, 후원수당이 같이 들어와요. 내일 두 번, 일주일에 두 번, 일주일에 한 번, 일주일에 두 번, 일주일에 한 번. 저는 6만 원, 13만 원이 들어올 때도 돈이 떨어지지 않았어요. 왜? 나는 열심히 소비자에게 전달했기 때문에. 애터미 돈 안 된다. 그 사람은요, 일을 안 하거나 정직하지 않는 거예요. 일을 하면 안 될 수가 없어요.
또는 방법을 몰라서 못하는 거예요. 방법 모르면 스폰서 잡고 뛰고 물어보고 눈에 불을 켜고 스폰서를 물고 늘어지세요. 잘하는 스폰서를. 오늘 방법 다 가르쳐 드리는데 하고 싶은 것만 하니까 또 안 돼. 다 해야 돼요. 그 내가 넘기 어려운 고비를 착착착 넘어내면 내가 너무 신나고 재밌어지고 돈 많이 들어와요. 예. 누가 거절해도 나는 꾸준히 간다. 너 안 해도 나는 한다. 이렇게 거절 저금통이 쌓이면 오토 판매사 월 1000대, 월 2000대. 더 영리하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저는 별로 거절을 받지 않아요. 왜? 거절받지 않도록 말해요. 거절받을 사람에게는 그분이 원하는 얘기를 해주면 돼요. 짧고 굵게. 예. 내일 모레도 또 그분을 만나러 갑니다. 네. 이렇게 내가 현장을 뛰고 시스템에 참석하는 모든 거에 한 달 농사의 종착역은 석세스 아카데미. 석세스 아카데미는 힐링하는 날이에요. 내 차에 기름을 넣는 주유소예요. 석세스 아카데미 안 가면 스트레스가 차이고요. 나만 안 되고요. 내 차에 기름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차에 기름 한 번만 넣으면 평생 쓰나요? 아니에요. 성공하기 위한 나의 힐링 캠프. 어머나, 승급식 보니까 저 사람도 남편하고 싸웠네. 나보다 더하네. 힐링이 되는 거예요. 와, 치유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내 차에 기름을 주유하는 날이에요. 석세스 아카데미 날, 딴짓하는 사람, 돈을 피해 다니는 사람이에요. 저도 애터미를 해보면요. 신기하게 돈을 피해가는 사람이 있어요. 돈 피해가지 말아야죠. 있어야 될 자리에 나를 갖다 놓기. 남 갖다 놓으려고 남 걱정하지 마세요. 나만 잘 갖다 놔야 돼요. 대신에 듣고 나서 그걸 다 나를 만들어야 돼요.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하면 안 됩니다. 김치를 담는데 고춧가루만 있어서 안 되잖아요. 다 있어야 되잖아요. 그거는 스폰서와 함께, 팀과 함께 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내가 그 자리, 아, 난 초대 손님이 없어서 안 가요. 초대가 안 되는 건 사람들이 나를 따라오지 않기 때문에 나 혼자 가서 앞자리에 앉아서 제대로 나를 만드는 일을 하면 내 뒤통수를 보고 따라오는 사람들이 생길 수밖에 없다. 예, 그 다음에 내가 거기 가서 제대로 듣는 거, 내가 결단하는 시간 스마트폰 끄고 들으세요. 안 온 파트너들에게 전달하려고 애쓰지 마세요. 그날은 나를 잘 만드세요. 그리고 진지하게 제대로 듣고 오는 날 직급을 떠나서 애터미의 컨셉이 뭐죠? 석세스 아카데미 8,000석의 제일 앞자리 임페리얼이에요. 그 다음 줄 크라운, 그 다음 줄 로얄. 제일 연봉 많이 받으려면 제일 잘 들어야 된다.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돈 못 버는 사람들이 막 돌아다녀. 강의 안 듣고. 그럼 계속 못 받아. 그래서 반드시 모든 비용은 더치페이 하셔야 돼요.
교통비, 식사, 간식, 시스템에 이런 내용이 나와요. 스폰서 차로 같이 갔어요. 주차비도 나눠서 내라. 여러분들 얻어먹을 수 있는 스폰서는 한두 명이에요. 그걸 본 파트너 100명, 1000명에게 여러분들 다 밥값 낼 수 있어요? 낼 수 있으면 얻어먹으세요. 낼 수 없으면 무조건 더치하세요. 더치페이 하세요. 물론 리더들은 내가 살 수 있을 때 사는 거죠. 리더들은 또 밥 아무나 안 사면 그건 인색한 거지. 사야지 당연히. 파트너 밥 얻어먹고 스폰서 밥 얻어먹는 사람, 그 사람 리더가 될 수 없어요. 사는 사람이 리더가 되고 돈 많이 벌어요. 그래서 절대 더치페이 하셔야 된다. 더치페이 하세요. 그 말 하기 전에 자기 거는 내세요. 자기 밥값도 못 내는 사람이 어떻게 조직을 끌고 가겠어요. 아주 쉬운 얘기 합니다, 지금. 그 다음에 석세스 아카데미에 쉬는 시간에 오줌 누러 가면 안 돼요. 화장실은 여러분들이 알아서 다 가세요. 석세스 아카데미 쉬는 시간은 스폰서와 내 파트너를 연결하기, 대화하기, 소통하기, 무대 인증샷 같이 찍기. 와, 우리 팀이 이렇게 많아. 으쌰으쌰. 쉬는 시간에는 스폰서 중심으로 모여서 눈빛 맞추고 소통하고 인증샷을 찍어야 되는데 다 화장실 가서 줄 서 있으면 안 돼. 줄 안 서는 시간에 오줌 누세요. 좀 참으세요. 그렇게 쉬는 시간을 적극적으로 써라. 이게 비즈니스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시킨 대로 한번 해보세요. 오늘 듣고는 안 하면 헛일이죠. 반드시 리더들은 아니 내 입에 들어가는 거 왜 남이 내야 돼요? 그 자존심 상하는 일 아니에요? 그리고 빨리 벌어서 많이 사주세요. 많이 베푸세요. 그렇게 쉬는 시간 적극적으로 비즈니스 타임으로 스폰서를 소개시키는 시간. 스폰서하고 팔짱 이러다 한번 끼고 사진 인증샷을 찍는 시간. 오줌 누러 가버려. 안 되겠죠? 네, 그래서 이런 게 시스템이다. 애터미의 핵심 시스템이다. 아주 쉬운 걸로 여러분들의 조직을 키울 수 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한다면 파트너도 와서 당연히 내 밥값 10,000원 내고 내 행사비, 내 차비, 그 다음에 석세스 아카데미 쉬는 시간은 우리 팀이 모이는 시간, 무대 앞에 어디에서 모인다. 이 문화를 장착시켜야만 여러분들이 쉽게 갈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석세스 아카데미가 끝나고 나면 끝나기 전에 다 도망가. 중간에 가는 거 금지. 아버지, 부모님 돌아가시면 가도 돼요. 그 외에는 가면 안 돼.
석세스 아카데미는 본인 사망시만 빼고는 다 와야 돼요. 본인 사망시에는 못와. 그 정도로 여러분들 강력한 거예요. 그래서 석세스 아카데미를 듣고 나면 24시간 내에 후속 조치하고 만나고 스폰서와 함께 인사하고 헤어지고 이런 문화를 여러분들이 장착해서 여러분들의 전 세계 파트너 10만 명, 100만 명을 만들어가는 일입니다. 애터미에서 성공하려는 사람과 그 외의 사람이 있어요. 성공하려는 사람은 틀려요. 성공하려고 하는 사람 틀려요. 여러분들 성공하려는 사람으로 팀에서 스폰서십을 통해서 스폰서에게 뽑히시는 게 여러분들의 핵심 스킬이에요. 네. 그 외에 여러분들이 섞이면 안 되겠죠. 아무나 돈 벌지는 못해요. 그러나 애터미는 누구나 벌 수 있고 누구나 돈을 가져갈 수 있어요. 애터미는 나에게 월급 주지 않아요. 애터미에서 뿌리는 이 돈 2조를 하면 7천억이 공중에서 뿌리는데 내가 얼마나 가져가느냐. 내 가슴의 크기, 내 사업성 이런 것들로 내가 내 수입을 찾아가는 거예요. 애터미 돈 안 된다는 말 지금부터 절대 하지 마세요. 내가 돈을 못 찾아간 거예요. 찾아가는 방법은 스폰서하고 팀워크를 맞춰서 내가 팀에 기여를 하는 사람이 돈을 찾아가는 거예요. 네. 저는 탑라인 노정구 스폰서님, 한상현 스폰서님의 파트너들도 우리 강남센터에서 키웠습니다. 사업 설명 다 해줬습니다. 그렇게 해서 스폰서들의 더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성공의 공통분모라는 이 책이 있어요. 알버트 그레이가 쓴 책인데요. 성공자는 실패자가 하고 싶지 않는 일을 하는 습관을 들인 사람이다. 나도요. 강의가 너무 많아요. 10월, 11월에. 나를 트레이닝하는 거야. 실패자가 하고 싶지 않는 거 해야 돼. 근데 그거 너무 간단하잖아요. 스피치 하기 싫은 거 하면 돼. 강의 못하면 안 해도 돼. 제가 하고 있잖아요. 실패자가 하고 싶지 않는 일을 성공자는 하는 거예요. 그래서 월 1억 받으면 괜찮지 않나요? 그리고 그것이 좋아서 하는 것은 아니에요. 내가 해야만 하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그 성공 레시피를 따라갈 뿐이죠. 그들의 분명한 목적의식이 좋고 싫은 감정을 뒤로 밀어내는 거예요. 예, 싫은 생각 잊어버리고 하는 거예요. 난 지금 강의하면서 내가 지금 미쳐서 떠들잖아요. 재밌다니까요. 왜 안 해? 뭐 좀 하세요. 스폰서면 안 해요. 돈이 도망가요. 알아서 하세요. 그리고 내가 그런 성공 인자를, 성공 습관을, 실패자가 하기 싫어하는 거를 내 성공 습관을 반복해서 나의 성공, 나의 습관으로 내가 딱 이 문화를 내가 입어버려야 돼요. 그러면 너무너무 쉬워요. 생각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면 습관이 바뀌고, 습관이 바뀌면 인격이 바뀌고, 인격이 바뀌면 운명이 바뀝니다. 여러분들 우리 운명 바꾸려고 온 거 아닙니까? 과거에 박사다, 석사다, 교수다 다 필요 없어요.
지금 너무너무 세상은 하루가 다르게 변하기 때문에 애터미에서는 가장 바보처럼 납작 엎드려서 애터미에서 리더스 클럽 1차적으로 통과하셔야 돼요. 그거는 오늘 제가 답을 다 드렸어요. 이렇게 8단계 A코어 중에서 내가 정확한 인생 시나리오 쓰면서 결의 결단하고 명단 쓰고 그 명단을 스폰서에게 함께 인계하고 제품 애용하고 미팅 참석하고 나를 만드는 일, 이거는 내가 할 수 있다. 나머지는 팀이 하는 거야. 반드시 해야 된다. 반드시 해야 된다. 내가 recruiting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랑하는 파트너의 파트너를 찾아주는 일을 뛰는 거예요. 현장을 뛰는 거예요. 파트너의 파트너를 찾아주기. 그러려면 내가 기본에 충실하고 내가 매일매일 실력을 쌓고 있어야 파트너의 파트너를 찾아주겠죠. 오늘 아침에도 강남에 방문한 신규 사장님과 우리 신규 판매사가 계셨어요. 그 같이 온 파트너를 제가 미팅을 서서 강의를 해줬어요. 파트너의 파트너를 끝내주게 찾아줘라. 그러려면 나를 만들어야 돼요. 리더인 내가 계속 나의 고정관념, 이 암덩어리를 빨리 버리세요. 그거 빨리 잊어버려야 돼요. 내 그림을 빨리 잊어버리고 애터미맨이 되셔야 된다. 그리고 한 달 농사의 결정판은 뭐다? 내 좌우의 석세스 아카데미 몇 명 가느냐. 그게 한 달 농사의 전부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정말 백만갑을 통해서 열심히 잘하고 계시지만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반드시 백만갑을 통해서 파트너의 파트너를 찾아주기, 이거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하셔야 되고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들어보신 그 내용들로 여러분들이 애터미를 제대로 보면서 제가 지금 공유 화면을 조금 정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면서 내가 어디에 가서 뛰어야 되는가. 바이너리는 좌우라인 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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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찾다 보면 12가지가 딱 나와요. 가서 막 뛰어버리세요. 저도 막 뛰다 보니까 막 파트너들의 좌우 좌우 아무데나 가서 막 뛰다 보니까 아무리 위기가 와도 난 내가 이렇게 뛴다면 우리 파트너들은 절대로 살아남는다. 저는 그런 사명감으로 또 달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결단하시고 저의 도움이 필요하고 여러분들의 스폰서님들의 도움이 필요할 때 항상 스폰서십으로 이 멋진 애터미에서 모두 모두 임페리얼 마스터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